아니 그거는 저기 거기 저기 남부가 분리 독립했잖아. 남부가 분리 독립하고 사실상 이제 전쟁을 이제 뭐 서로 시작한 건데 뭐. 다르지 다르지. 남 아니 남부랑 광주 민주화운동은 그러니까 남북 전쟁하고 광주 민주화운동은 다르지. 광주 민주화운동은 그냥 군인이 군인이 이제 민간인을 그냥 쏴 죽인 거고 남북 전쟁은 남부도 북군하고 대치하기 위해 가지고 전쟁을 같이 했잖아. 그냥 남부가 항복했으면 됐어. 그거는 사실. 아니 뭐 그건 그럴 수 있지. 그거는 전쟁은 정치의 연장인데 그건 맞는데 광주 민주화는 뭐 남북 전쟁처럼 군인 대 군인의 대결이 아니잖아. 군인은 그냥 민간인 쏴 죽인 거지. 그러니까 아니 두 개는 다르다고 내 얘기는. 어, 나는 아이 뭐 아니 내 내가 나는 너를 나는 나는 무시할 거야. 어, 나는 무시할 거야. 나는 돈 경제나 돈이 사람 생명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. 네가 뭐 나한테 동의 안 해줘도 괜찮아 그거는. 경제 뭐 아니 뭐 저기 뭐 어. 그 뭐 그 지금 뭐 그래가지고 지금 뭐 그 경제가 경제가 뭐 그 지금 뭐 뭐 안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지금 상황은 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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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 전두환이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지금 뭐 남한이 뭐 그렇게 뭐 잘 사나? 그래가지고 지금 저 아 뭐 옛날엔 모르겠고 옛날에는 뭐 옛날에 난 모르겠고 그거는 뭐. 어. 지금이 중요한 거지 뭐 지금 뭐 그거 뭐 그때 뭐 우리 뭐 뭐 살지도 않았는데 뭐. 아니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아 뭐 지금도 못 살아도 나는 그거 괜찮다고. 나는 지금도 뭐 못 살아도 아니 뭐 그 뭐 뭐 니도 잘 알지만은 내가 뭐 재산 있어도 생활 수준은 거의 극빈지 아니냐. 어. 뭐 뭐 뭐 다른 사람은 나 모르겠어. 다른 사람은 나 뭐 뭐 나 알 바 아니고 사실 뭐 나는 뭐 나는 적어도 그냥 내가 내 얘기는 동의 안 해도 좋아. 근데 나는 사는데 그렇게 돈이 뭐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은 안 해. 그냥 비상금으로 갖고 있는 거지. 물론 나는 돈을 펑펑 쓰는 거는 나는 그건 좀 거부감이 있어. 어, 모아놓은 재산 뭐 그렇게 까먹고 싶진 않거든. 근데 음, 음, 어, 그치.
그래, 내 말 그 말이야. 그래. 그렇지. 내 말 그 말이야. 뭐 아니 뭐
그 얘기가 못하면은 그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그렇게 살, 게을러서 그렇게 난 산다고 보기 때문에.
음. 아, 그건 동감한다.
살아야 돼.
그거는 내가 공감하는 게 만약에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기준을 이렇게 하자. 집 집 안 사고 결혼 안 한다고 하면은 못 살 이유는 없다고 봐, 나도.
응. 그건 당연하지.
그래, 난 그건 공, 우리 둘 똑같았잖아, 생각이. 어,
어, 아니, 그 원래 결혼 안 하면은 혼자 사는데 뭐 그렇게 뭐 큰 돈 필요한 것도 아니고 품위 유지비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더 돈이 안 들어가겠지.
어. 그렇지. 그 이제 그거지. 그러니까 이제 뭐 뭐냐 내가 하는 말이 그 뭐 전두환 뭐 경제 살렸다 살렸다 뭐 그러는데 그래서 나는 우선은 의심이 가는 게 뭐냐면은 그 뭐 이십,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나 밑에 이십, 삼십 퍼센트 걔네들 생활 수준이 나아져봤자 얼마나 나아졌을까 하는 게 그게 일단 의문이고.
응, 응, 응. 아니야.
어?
내가 알기로 그 당시에 그 상위, 상류층이랑 하- 그 서, 서민층이랑 있잖아.
어.
그게 그, 그 차이가 크지 않았어. 그 당시에.
에이, 난 모르겠다. 그때도 그때 못 사는 사람 못 살았는데 뭐.
임금, 임금, 임금자하고 그 대기업 임금, 임금도 그 노동자하고 있잖아.
음. 음.
내가 알기로 그 당시에 별로 임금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난 걸로 알고 있어. 그 당시에 뭐 노가다 사람도 뭐, 아, 외국을 많이 나갔구나, 그 당시에.
임금이 임금이 뛴 거는 잠깐 내가 이거는 우리 둘이 자료가 없기 때문에 지금 논의해봤자 의미가 없는 게 임금이 뛴 거는 언제부터냐면은 육이구 선언부터 해가지고 전두환 말 노태우 때 급격히 뛰었다고 배웠거든.
아니, 임- 임금을 뛴 게 아니라 그 뭐라고 하지?
음.
그 상류층이랑 하류층 그, 그 하잖아.
뭐 뭐 뭐 뭐 지니계수 뭐 그런 거.
격차 그 얘기하는 거 있잖아. 그러니까 그게 내가 알기로는 전두환 때 낮았다고.
아, 모르겠다. 그거는 자료를 자료가 내가 본 게 없어가지고.
아, 그거 서로 모르는 얘기 그거 자꾸 싸워.
아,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나는 그건 모르겠다니까. 그건 모르겠다니까. 그냥 모른다고 했어. 모른다고. 내가 안다고 한 게 아니고.
알았어, 알았어. 또 옛날 얘기 하지 마.
어.
아, 또 싸움 나.
어. 아, 그러니까 나는 그냥
전두환 때 잘했다는 것도 아니, 잘했다는 걸 얘기하는 건 아니고, 그건 분명히 얘도 걔는 분명히 이 뭐, 용돈을 구해, 용돈을 구할 수 있다.
음. 어.
하여튼 뭐, 분명히 비난받아야 될 건 맞고, 우리 뭐 이렇게 잘하고, 잘한 점과 좀 못한 점을 좀 나눠보자는 거지.
음. 어. 아니 뭐 나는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니를 설득하려는 건 아니고 나는 개인적으로 경제 성장에 대해서 별 흥미가 없어. 난 경제 성장에 대해 별 흥미가 없어. 일단은 나는 의심스러운 게 경제 성장해봤자 그 뭐 하층민한테 뭐 그게 뭐 얼마나 돌아가는지 이게 이 대한민국 사회 그 경제 구조상 일단 그거부터가 나는 의심스럽고, 그다음에 뭐 그 두 번째는 이제 뭐 사실 뭐 그 나는 뭐 사실 이거보다 더 어려워도 있잖아. 별 나는 불만 없이 살 수 있거든. 어,
아, 우리나라 사람, 우리나라는 있잖아.
음,
어차피 돈을 존나게 벌어도 힘이 드는 게 저쪽에 맞춰가 살려고 그래.
음, 음.
그 상위 수준에 맞춰 살려고 그래. 끊임없이 한국 사람들은.
그렇지. 그 자기가 사회적 신분이 높은 채를 하는 게 목적이잖아.
그러니까 그러니까는 뭐 월급쟁이들은 내가 봤을 때 죽었다 죽었다 깨도 그 뭐냐 이게 좀 여유 있는 삶을 못 살고 월급쟁이 죽어도.
어,
아, 왜냐면은 그 지 사장 그, 그 사람들 따라서 하려고 하니까 삶의 수준 뭐 차를 외제차를 사고
어. 맞아, 맞아. 내 말은 그 말이야.
비싼 집을 산다든지 그, 그런 부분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의식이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게 상대적인 빈곤이 생긴 거지.
어,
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그렇게 그 그러니까 외국에서 봤을 때 절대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못 사는 축은 아니야. 근데 이게 정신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이 굉장히 부족해 항상 그게.
음.
돈을 잘 벌어도 항상 부족해 항상 우리나라 사람들은.
그렇지. 아, 내 말은 그 말이라니까. 나는 이거보다 더 뭐 벌이가 안 좋고 못 살아도 나는 아무 지장이 없어. 어,
아니 그러니까 너처럼 그렇게 이제 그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살면 되는데 안 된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.
어,
너 정도 되면은 아마 사람들이 이럴 거야 아마.
어,
너 정도 자산 갖고 있으면은 아마 우리 아마 벌써 집을 한- 집을 사고 아마 빚을 냈을 거고 그다음에 또 차도 한 대 하나 그 뭐야 뭐 한 중대형 차 하나 사고 이제
어. <laughs>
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빚, 이제 그게 이제 빚이지 이제 그 나머지 그다음부터는.
어, 그니까.
어. 그러니까 너 내가 봤을 때 너랑 비슷한 수준의 사람을 보려면은 울산에서 삼십 평대 아파트 갖고 있는 사람, 삼십 평대에다가 한, 한 중형차 정도 갖고 있는 사람이 너랑 비슷 자산 비슷하다 보면 될 것 같아.
음, 어, 어. 지금, 지금 내 자산이 너 잘 알겠지만은, 한, 지금 뭐,
아니 그 사람 이제 그 자산에서 이제 부채를 빼면 너랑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내가 한, 한 이억 오천은 충분히 되는 것 같거든. 어. 니 지금, 니 지금 삼억 재산이라며. 아, 대단하다. 니-
안 올라? 아니 안 올라.
어.
이게 삼억이 지금 한 거의 한 십 년 다 있지 팔 정도 계속.
너 씨, 몇 년째 삼억이다, 몇 년째. 아니, 그러니까 나는, 그러니까 이제 우리 빨리 돈, 돈 버는 마인드를 좀 버리고,
아, 나 돈 걱정 안 한다니까 너.
그, 어,
나 봐봐. 가가지고 주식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써. 그러니까 사업 그게 매매를 자주 하고 하는 게 아니야.
음, 음,
나 매매 거의 안 해.
음,
야, 내가 주식에 신경 안 쓰니까 내가 저 외국 여행도 갔다 오고 하지 맨날.
음, 음.
야, 옛날같이 막 내가 맨날 주식이 막 다 타고 있으면 나 외국 여행도 못 가.
야, 그렇지.
나 힘들게 안 벌어. 난 이렇게 한다니까 지금 돈을.
음,
내 생활비 있잖아.
음,
경기를 해가지고 일을 해- 일 나가잖아.
음,
이 집에만 있는 것도 답답해. 가끔씩 일을 나가줘야 돼.
음,
그래야지 좀, 아, 이 사람 사는 거구나 이런 거 느끼거든.
음,
그러니까 생활비는 일해서 벌고, 그리고 이제 뭐, 큰 돈은 이제 뭐, 큰 돈 될 만한 거 있잖아.
음.
뭐 나중에 뭐 집을 살 계획이 있으니까 뭐 집을 산다 그거 하는 거는 그냥 주식 투자하는 거에서 그냥 그냥 기대하는 거 그냥 그걸로 그냥 모르면 그걸로 그냥 집 산다 이 생각이야. 집을 살기 위해서 내 시간을 뺏겨가면서 이렇게 노동으로 집을 사고 싶지가 않아.
어,
거의 뭐 불가능한 거고 노동을 통해서 그 집을 산다는 건 한국에서 불가능한 걸 난 알기 때문에 내가 뭐 시간 존나게 일해가지고 막 야근하면서 뭐 쉬는 시간 없이 일해가면서 그렇게 일해가지고 집 사고 싶지가 않아. 솔직히.
내가 그러면은 황 저기 그 트럼프식의 부동산 투자 내가 전에 얘기해 줬나? 너한테 얘기해 줬냐?
뭘? 트럼프.
트럼프의 부동산 투자 비법 얘기 안 해줬냐?
난 몰라. 나 그런 거 처음 들어보는데.
근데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줬구나.
트럼프의 부동산 기법?
어.
처음 들어봐 너한테.
음.
어, 갑자기 왜?
아, 그거 얘기해 주려고. 저기 그 뭐냐.
응,
인구가 감소해도 도심지 집가를 계속 올라가게, 어느 정도까지는 계속 올라가게 하는 방법이 있어.
응. 아, 아, 인구가 줄어서 도심지.
인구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그 나라 인구가 줄거나 노동 인구가 줄어도
음,
그 주요 메트로폴리스 지구의 그 주택 가격은 일정 기간은 그 이후에도 한, 한 십 년, 이십 년, 어, 계속 이제 올리는 방법이 있다고.
아,
그거를, 그거를 얘기해 줄까 했지.
아, 아, 트럼프가 그런 식으로 부동산 하는 거야?
아, 트럼프는 그런 거 위주로 투자를 한 사람이 맞아. 본인이 그렇게 밝혔어. 안 궁금하냐?
어?
안 궁금하냐?
그거, 그, 내가 봤을 때 트럼프가 있잖아.
어,
우리나라에 비슷한 기업을 찾으라고 하면은 트럼프의 기업 있잖아.
음, 음,
롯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.
음. 아니, 그니까, 그니까 기업 비슷한 게 문제 아니고, 그, 그러니까 이제 그 프로- 트럼프의 부동산 투자 방법과 한국이 지금 노동 인구가 줄고 있거든.
어, 뭔데? 아, 아,
그런데도 지금 상당 기간 서울하고 광역시 쪽 주택 가격은 올랐잖아.
아, 어.
그게 이유가 있다고.
그래?
어.
그게 뭔데?
너하고 얘기한 거 아니지 그때 세종시 거기 건설할 때 강남에서 엄청나게 반대했다는 거 네가 얘기한 거 아니지 그때 나하고. 다른 사람 내가 다른 사람하고 얘기한 거지.
아, 그냥 얘기한 적 없는데?
아, 니한테 얘기를 안 해줬구나. 아, 최근에
세종시를 건설하는데 강남 사람들이 반대를 했다고?
어, 너 몰랐구나.
처음, 처음 들었는데.
어. 아, 나하고 얘기, 딴 사람한테 얘기해줬나 보다.
아, 세종시를 건설하는데 강남 사람들이 왜 반대를 해?
그러니까 저기 어, 최근에 저기 그거를 최근에 나도 알게 됐거든. 저기 뭐냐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 폭발적으로 불어나고 있는 게 아닌데 서울을 하고 주요 중심 광역시 지가가 왜 오르는지를 나 올해 알았어, 올해. 어, 부동산 하는 사람들을 일단 또 얘기를 들어보고 도널드 트럼프 얘기 들어보고 해가지고 올해 정리됐거든. 그래서 완전한 이론은 아니야.
음,
근데 이, 이 적용해보니까 제법 맞더라고. 그래서 네가 한번 들어보고 이 다른 사람들 의견을 내가 취합한 거기 때문에 나 혼자만 만든 건 아닌데 네가 한번 그냥 한번 좀 그 네 의견을 한번 줬으면 좋겠고 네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.
어, 음.